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오늘의 신앙 방송의 건강 시간에는 어, 환자의 예를 하나 들어서 여러분들과 아마 관계되는 아, 그러한 아, 질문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어, 제일 먼저 이제 이분의 에, 문제가 어, 자기는 에, 이제 심장병이 있다. 본인은 이제 심장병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심장병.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심장병이 에, 찾아오신 분들이 주로 이제 에, 심장병이 오기 전에 에, 당뇨병, 그리고 어, 고혈압, 어, 그리고 이제 이상 지질혈이라 그러죠. 예, 역시 이제 지방질이 예, 증가하는데 이제 콜레스테롤이 예, 증가하고, 그 다음에 중성지방, 영어로는 triglyceride라고 하죠. 예, 중성지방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질병이 이제 예, 찾아왔다라고 이제 이러한 이러한 약을 어, 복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좀 약을 좀 어, 감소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는 지-, 어, 질문을 합니다. 어, 그러면 심장병이면 일반적으로 어떤 약을 어, 복용할 거예요? 심장혈관이 막혀 있으니까 대표적으로 심장병을 위해서 어떤 약을, 예, 예, 처방전, 예, 처방전은 예, 어떤 약을 어, 드시게 될까요? 이 심장병을 이기려면 일단은 아스피린, 어, 기본이죠. 지금 여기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 다 이제, 예, 아스피린을 하나씩, 어, 주로 이제, 예, 예, 베이비 아스피린이라고 하죠. 예, 팔십일 밀리그램짜리, 예, 베이비 아스피린을 복용하라고 이제, 예, 처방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뇨병, 예, 당뇨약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특별히 이제 이러한, 어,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예, 비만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증까지 해결을 하시려면, 예, 메트포민이라는 약을 예, 드십니다. 하루에 어, 두 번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고혈압. 고혈압은 우리 한국 분들에게는 잘 듣는 약이 예, amlodipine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amlodipine이라는 고혈압 약을 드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콜레스테롤 약, 주로 이제 심바스타틴 이 약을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중성지방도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주로 트라이콜이라는 약. 미국에서 이제 사시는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강의를 드리기 때문에 어, 본인 의사가 대부분 이제 한국 분이 아니고 외국인이나 이제 미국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그 처방을 받으셨을 때 이 약들을 처방을 받으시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영어로 그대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약을 복용한다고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어, 많은 의사들이 아직 아, 특수한 훈련이 되지 않은 어, 경우에 이제 에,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이 모든 어, 질환의 에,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냐 하면은 에, 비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비만이 찾아오면서 에, 대사증후군, 신진대사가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러한 질병들이 쭉 찾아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것들을 오랫동안 앓고 나면은 이제 에, 많은 경우에 이제 어, 갑자기 눈이 안 보였습니다. 또 갑자기 어, 연필로 어, 이제 글을 쓰는데, 펜으로 글을 쓰는데 갑자기 손에, 손에 힘이 빠져서 어, 펜을 놓쳤습니다. 아니면 걸어다, 걸어가다가 손이 축 처졌습니다. 이제 이러한 그 증상을 호소합니다. 그러한 증상은 어떤 증상입니까? 그것을 이제 일반적으로 약한 티아이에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것이 중풍의 초기, 중풍 초기 증상입니다. 영어로는 티아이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의 약자냐면 Transient Ischemic A Attack. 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 기록을 보면 티아이에이 이렇게만 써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게 무엇인가?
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제게 이제 찾아오면, 한국 분들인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것이 transient ischemic attack다. 아, 그래서 이제 잠시 동안 아, 그 혈전이나 그 다음에 혈액 공급이 그 산소 공급이 저하돼서 에, 이게 경색증, 경색증이 찾아왔다. 그래서 어, 심근경색 하면은 심장에 마비가 온 거죠. 근데 여러분들의 그 두뇌 혈관이 에, 잠시 막혔던 거, 막혔다, 막혔거나 그다음 혈관이 에, 산소 공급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경우에 뇌가 잠시 잠깐 이제 에, 쉽게 얘기하면은 정지하는 거죠. 공격을 받아서 정지를 하게 되는 상황인데 이십사 시간 안에 이제 다시 눈이 안 보였다가 다시 이제 눈이 보이고, 그 다음에 팔에 힘이 없다가 다시 이제 힘을 회복하고 하는 것. 이것은 이제 심한 중풍이 아니라 가벼운, 가벼운 중풍, 중풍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질환 때문에 이제 주로 어, 제게 찾아오면, 그러면 아, 계속 이 약만 어, 먹으면서 이 약에만 의존하면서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이제 점점 심해지면 약 숫자만 늘어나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반전할 수 있, 있을까요? 하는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제, 제게 찾아와도 클리닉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더 자세하게 하루 종일 설명드리면서 현장 체험을 통해서 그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을 통해서 약을 감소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질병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주는 그러한 그 워크샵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이천십팔 년에서 어, 특별히 이제 쉼터에서 주최하는 이천십팔 년 어, 쉼터 워크샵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대사증후군이 에, 그 이러한 모든 그 질환의 근본적인 이유, 이유고, 대사증후군의 중심에는 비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 강의를 어, 좀 더 자세할, 자세하게 말씀을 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그 요청이 있어서 에, 과거에도 어, 여러 번 어, 강의를 드렸지만 어, 좀 더 이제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워크샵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에, 참석할 수도 있고 또 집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에, 티비를 통해서 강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그 대사증후군에 관련돼 있는 그 여러 가지 기관이 있는데요. 여기 어, 뇌, 그쵸? 심장, 폐, 위, 간, 어, 신장, 그 다음에 대장, 그리고 이제 가운데 소장, 이러한 것을 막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급한 불을 끄는 것은 이제 이런 그 처방전, 그죠? 처방을, 의사 처방을 통해서 받는 약들이고, 근데 이 약들은 근본 치료를 하기보다는 어, 영어로는 그냥 매니지먼트라고 합니다. 그, 에, 그 병을 그냥 조절하고 관리하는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근데 병을 관리한다는 것은 참 어, 슬픈 현실이죠. 에, 병을 어, 치료하거나 또 완치하거나 병을 그, 어, 어, 그 훨씬 더 이제 병에 걸린 것을 이제 치유하는 그러한 그 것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데, 이 약을 먹으면 병이 완전히 낫습니까? 이제 이렇게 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사실은 병을 관리하고 약 때문에 근본적으로 망가진 것이 이제 망가지지 않은 것 같이 작동한다 뿐이지, 에, 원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문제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먼저 아시고 그것을 이제 적용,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경우에 이제 건강 강의에 대해서 정보를 이제 그냥 머리로만 이해를 하시게 되면 그냥 에, 이런 정보 저런 정보에 듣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실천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드린 그 네 가지 법칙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그쵸? 에, 첫 번째는 에, 제가 아, 첫 번째는 어, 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제일 처음에는 강의를 듣고 믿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완전히 어, 깨닫는 것. 완전히 이해해서 깨닫는 것. 그래서 이것이 깨달, 깨달아지지 않으면 어, 실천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깨닫는 것을 이제 해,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어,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이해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이것을 실천에 옮기셔야 돼요. 행. 예, 실천. 그 다음에 실천에 옮기는 것을 지속적으로 하시려면 예, 다른 사람에게 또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려면은 이제 어, 이거에 대한 확실한 어, 증거를 제시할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연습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 어떠한 내용을 믿고 이해하고 행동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증거를 하면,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제 에, 실제적으로 에, 건강의 법칙이 지켜지는 그러한 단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그냥 듣기만 하고 끝나면 이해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듣기만 하고 끝나면은 아, 한번 들어봤어. 다 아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아는 것이 힘이 아니고 어, 행하고 증거해서 어, 내 삶 속에 이것이 완전히 몸에 배는 것이 힘이잖아요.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 아니라 하는 것이 힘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어, 실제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도록 예, 워크샵을 준비를 했는데 그 내용들을 잠깐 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혹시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티비 강의를 통해서라도 어, 집에서 이제 실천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이제 몇, 어, 몇 어, 번의 강의를 통해서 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어, 대사증후군이라는 것은 우리 몸속에 예, 들어오고 나가는 것, 인앤아웃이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예, 들어가고 나가는 균형이 깨어졌을 때, 중용이죠. 중용이 깨어졌을 때 예, 문제가 생깁니다. 예, 들어오는 만큼 어, 사용되고 나가야 되는데 들어오는 것은 많이 들어오는데 사용되지 않고 또 배설되지 않았을 때 예, 대사증후군이라는 문제가 생깁니다. 어, 그러면 이 대사증후군이 나한테 있는지는 어떻게 아는가? 일단 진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어, 비만증, 예, 복부 비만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어, B, blood pressure, 혈압입니다. 그 다음에 삼, 콜레스테롤, 지방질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diabetes, 혈당. 그래서 여러분들이 A, B, C, D만 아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A, B, C, D를 어떻게 이제 아시는지, 어떠한 수치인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Fortune Magazine에 보면은 Is fat the next tobacco? 예. 예, 과거에는 담배가 가장 큰 문제였는데 숫자적으로 이제 따지자면 담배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는 다섯 명 중에 이제 한 명 정도만 아, 그 담배를 피우는데요. 어, 한 이십 퍼센트 되죠. 이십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데요. 어, 비만이나 과체중을 어, 이야기를 한다면 열 명 중에서 일곱 명, 예, 거의 여덟 명까지가 비만 아니면 과체, 과체중입니다. 그래서 정상에, 정상이 넘는 사람들이 예, 다섯 명 중에서 네 명, 담배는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이 담배를 핀다면 예, 비만인 사람들은 다섯 명 중에서 세 명 내지 네 명 정도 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문제죠. 그래서 그것만 해결할 수 있다면 예, 미국의 그 지금 어, 문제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예, 건강적인 문제 예, 한 구십 퍼센트가 해결되지 않을까 이제 추정을 합니다. 여기 이제 보면은 가장 어, 이상 ideal body weight라는 것이 있는데 이상 체중이 무엇인가 이제 계산하는 방법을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예, 남자인 경우에는 오 피트당 예, 미국에서 쓰는 방법, 그, 저 수치를 사용하겠습니다. 오 피트당 남성인 경우 여기다 쓰겠습니다. 여성. 예, 남성인 경우는 오 피트당 백육 파운드고요.
예, 여성인 경우에는 백 파운드여야지 이상적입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딱 오 피트다 그러면, 어, 여자는 백 파운드, 남자는 백육 파운드. 그런데 이제 오 피트에서 이제 오 피트에서 뭐 한 삼 인치다. 한 삼 인치가 이제 더, 더 키가 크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남성인 경우에는 일 인치당 육 파운드고요. 여성인 경우에는 일 인치당 오 파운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 피트 삼 인치일 경우에는 남성의 이상 체중이 어떻게 될까요? 육 곱하기 삼을 하면은 십팔이죠. 십팔 더하기 백육을 하면 백이십사 파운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 피트 삼이다. 그러면은 백, 어, 백, 어, 이, 어, 십팔 더하기 육 하면 이십삼, 백이십사 파운드라 그랬고요. 여성인 경우에는, 어, 오 파운드예요. 일 인치당. 그러니까 백십오 파운드가 되겠죠. 오 피트 삼 인치일 경우에. 그리고 이제 내가 조금 더 키가 커서 오 피트 육 인치다 일 경우에 남성인 경우에는 백사십이, 예, 여성인 경우에는 백삼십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 몸속에 있는 그 지방질이 몇 프로가 정상인가? 예, 남성인 경우에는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 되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성인 경우에는 이십삼 퍼센트, 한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일. 남성인 경우에는 오분의 일 미만, 여성인 경우에는 예, 사분의 일 미만이어야지 예, 여러분들에게 대사증후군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대부분의 경우 이제 미국에서, 어, 또 현대생활을 오래 이제, 예, 사신 분들은 아무래도 걷는 거 적고 식사도, 어, 과식을 자주 하고 이런 상황에는 이제 거의 삼십 퍼센트, 예, 한 사십 퍼센트까지 예, 증가하고 사실, 어, 외국 분들은 예, 오십 퍼센트까지 되는 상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 몸의 절반이 지방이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사실은 내 몸의 사분의 일이 여성인 경우에는 이제 지방이어야지 되고요. 그 미만, 그 다음에 남성인 경우는 오분의 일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지방이 어디에 있는지 보시게 되는데요. 비엠아이라는 게 있는데 킬로그램 나누기 이제 미터 제곱인데요. 정상은 십구에서 이십오 사이인데요. 보통 이제 과체중인 경우에는 이십육에서 이십구, 그 다음에 한국인인 경우에는 이십이 점 육에서 이십칠 점 오, 이것이 이제, 에, 과체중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비만이면은 이제 이십칠 점 오 이상인 경우 이제 한국 사람, 그 다음에 비, 어, 미국 사람들은 이제 삼십 이상인 경우에 이제 비만이라고, 어, 우리가 이제 진단을 하는데요.
어, 과체중일 경우에 이제 미국 사람들은 이제 문제가 찾아오는데 아시아 계통이나 한국 사람들은 약간 가-, 과체중인 사람들이 더 오래 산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비만까지 가면 안 되고 또 과체중도 지나치면 안 되지만 과체중이 한 이십오 정도, 이십삼에서 이십오 정도 되면은 더 오래 산다 하는 것이 이제 과학적으로 확인이 됐어요. 에, 질량지수가 이십사에서 이십육 사이인 중국인 사망률 위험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약간 통통하다 했을 경우에 예, 더 오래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동양 사람이나 한국인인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과체중이 무조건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 그리고 비만으로 가게 되면, 과체중이 아니라 비만으로 가면 이십칠 점 오가 넘으면 이제 그때는 이러한 문제가 아, 찾아온다 하는 것입니다. 어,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인은 과체중이 사망률이 가장 낮다. 그래서 과체중을 비만하고 이제 혼돈하시지 말라고 제가 이제 여기다가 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사증후군을 어떻게 진단하는가. 이제 아까 대사증후군의 A, B, C, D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A는 복부 비만, B는 blood pressure, B, 어, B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C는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D는 어, fasting glucose, 어, 그 공복의 혈당인데요. 어, 복부 비만인 경우는 이제 구체적으로 에, 허리 둘레가 아, 힙 둘레보다 더 컸을 때 그것이 이제 복부 비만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남자가 사십 인치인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으로 기준을 하면은 에, 이게 해당이 잘 안 되고 그 아주 민, 민감하게 문제를 잡아내지 못해요. 그래서 더 정확한 것은 남성인 경우는 영 점 구오, 여성인 경우는 영 점 팔오가 돼야 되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허리둘레 나누기 힙둘레. 허리둘레는 배꼽 주위의 그 허리둘레, 힙둘레는 이 골반뼈 둘레. 그래서 이제 그 수치를 나눴을 때 일보다 훨씬 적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혈압은 백삼십에 팔십오 이상일 경우에 대사증후군에 해당이 됩니다. 어, 백사십에 구십이 고혈압인데, 예, 고혈압까지 가지 않아도 문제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중성지방, 어, 콜레스테롤 수치 안에 중성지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검사를 하면. 물론 triglyceride가 콜레스테롤하고는 좀 다릅니다. 예, 콜레스테롤은 사실은 이제 단백질이 있고 단백질 안에 중성지방, 단백질 안에 이렇게 중성지방에 이렇게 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성지방을 이렇게 옮기는 역할을 하는 것이 콜레스테롤이에요. C O C H O L, 콜레스테롤. 그런데 이제 에, 그 중성지방인 경우는, 그렇죠? 에, 우리의 혈액을 굉장히 걸쭉하게 하고, 그다음에 엘디엘 콜레스테롤, 그렇죠? 에, 그 지방질을 이제 간에서부터 혈관으로 옮기는 그 소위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혈관의 입장에서 보면, 심장의 입장에서 보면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에, 이제 간 입장에서 보면은 지방을 간에서 혈관으로 옮기기 때문에 필요한 어, 콜레스테롤이에요. 그래서 모든 콜레스테롤이 좋고 나쁜 것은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심장병이 하도 많이 걸리니까 심장 입장에서 봤을 때 예, 그것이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데, 그게 엘디엘 수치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엘디엘이라는 수치가 없죠. 두 개밖에 없습니다. 중성지방, 그 다음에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그래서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에서 예, 그 간으로 지방을 옮기는 그 콜레스테롤을 이야기하는데요. 어, 중성지방은 백오십 미만이어야 되는데 백오십 이상이 되면 문제가 되고, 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인 경우는 이제 남성인 경우에는 어, 사십 이상이어야 되고 여성인 경우에는 오십 이상이어야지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그 두가, 두 숫자보다 수치가 낮으면 이제 대사증후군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공복혈당이 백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백 이상인 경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에이, 비, 씨, 디가 네 가지지만 그 콜레스테롤 C에 있어서 이제 중성지방과 좋은 콜레스테롤 두 가지 수치가 있기 때문에 수치로 보면은 다섯 가지죠. 그 다섯 가지 수치 중에서 세 가지가 아 이제 비정상일 경우 에, 이러한 그 약을 먹을 정도로의 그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아직 고혈압이 아니에요. 아직 당뇨가 아니에요. 예, 아직 콜레스테롤 약을 먹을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가지만 해당이 되면 대사증후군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되면 어느 순간 당뇨병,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 그 다음에 이상지질을 이러한 것이 동시로, 동시에 찾아오고 그것이 이제 심해지면은 중풍으로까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현상들이 에, 생기기 때문에 이것이 생기고 난 다음에 약을 드시면은 에, 좀처럼 반전하기가 아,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약을 드신다고 하더라도 이제 어떻게 이제 이러한 약들을 감소시킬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아, 요것을 이제 가만히 외우시면서 이제 칠판에서 보시면서 제가 이제 티비 화면을 통해서 반전시키는 방법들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대사증후군의 해결책, 어느 것이 가장 좋은가, 예, 이러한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어, 쉼터에서는 이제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이제 유월, 칠월, 지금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관리하는 워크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 화면 밑에 이제 아래, 에, 화면 아랫부분에 나오는 그 전화번호를, 어, 여러분들이, 어, 이용을 하셔서 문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러면 어떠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잠깐 소개를, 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건강 체크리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어, 여기 허리둘레, 혈압, 중성 수치, 중성지방, 에이치디엘 수치, 공복혈당, 산소 퍼센티지 이런 쭉 검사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검사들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매일 여러분들이 드셔야 될 것을 이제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하루에 한 달에 어떠한 그 생활을 하셨는지 이제 검사하는 이러한 그 프로그램들을 자세하게, 에, 여러분들이, 어, 하실 텐데요. 이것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복용하고 있는 약을 줄이던가 아니면은, 에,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러한, 어, 그, 어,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에, 직접 체험하시고 배워서 가실 수 있도록, 에, 쉼터 워크샵을 준비했습니다. 에, 다음 이 시간에는 그 워크샵에 대한 그 내용을, 어, 오월 달에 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그 참여하시지 못한 분들이나, 에, 참여, 아직, 어, 참여하시고는 싶은데 참여하시지 못하실 분들, 어, 이것을 참석, 어, 그, 어, 참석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은 이제 도움이 되시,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지만은 강의만 듣고서는 이렇게 신의 행증을, 어, 실제적으로 하기가 힘들다 하는 경우에는 이제 아래 그, 어, 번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의를 하시면, 어, 실제적으로, 에, 두 번 더, 에, 그 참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여러분들이, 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은 메시아라는 책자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다룬 이 책은 이미 오래전에 미국 국회의사당 도서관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가장 탁월하게 묘사한 책으로 선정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인기 작가인 제리 토마스가 현대적인 감각과 언어로 좀 더 간결하게 정리하여 메시아라는 책으로 새롭게 내놓았습니다. 이 책을 통하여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와 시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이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리오니 전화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